결혼 생활 10년 이상이면 재산 분할은 반반인가요?
많은 의뢰인 분들이 저 이제 결혼 생활 10년이 됐어요.
네.
그러면 제가 남편 재산 아니면 와이프 재산의 반은 가져올 수 있죠 라고 하면서 이혼 상담을 오세요.
네.
근데 모든 경우가 다 그런 거는 아니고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법원은 기여도라는 거를 따집니다.
네.
예, 그 기여도를 따질 때는 둘의 나이, 그리고 혼인 기간 중에 양쪽의 소득, 자녀가 몇 명인지 몇 살인지, 그리고 그 혼인 기간 동안에 둘의 재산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누가 더 유지를 하려고 더 노력을 했는지 등등 모든 걸 따지고, 마지막으로 이혼 후에 양쪽이 사는데 부족함이 없거나 힘든 게 있는지라고 하는 부양적 요소까지도 고려를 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요소가 고려가 돼서 반반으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
네. 기여도. 음? 아. 음. 아. 네. 음. 네.